한국4-H 중앙본부 회장 고문삼입니다. 오늘 전국 학생 모의국회가 국회 헌정관에서 개최되고 있습니다. 이 학생 4-H 모의국회는 자라는 미래 세대의 젊은 청소년들이 국회에서 어떤 역할을 하고 있는지, 또한 우리의 미니 전당에서 우리가 공감하고 민원을 서로가 공유하는 그런 장을 배우면서 앞으로 미래 리더십을 키우는 그런 장이 될 것입니다. 오늘 모의국회를 통해서 우리 4-H 청소년들이 앞으로의 우리나라 기둥이 될 것이며, 또한 4-H 운동이 미래에 우리 후계 육성에도 큰 도움이 되리라고 생각하면서 오늘 우리 학생 모의국회를 개최하게 되었습니다. 우리 4-H 역사는 71년의 역사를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 보릿고개를 넘겼고, 그러한 과정에서 농촌 부흥 운동이라든가 자라나는 세대에 대한 우리 후계 인력을 양성하는 데도 크게 공헌해 왔습니다. 또한 이 시대의 변화에 따라서 4차 산업혁명이 이 시대를 좌우하는 시대에서 미래 청소년들의 꿈과 희망을 심어주기 위해서 4-H 운동도 이제는 시대에 맞게 국민운동으로 승화시켜야 된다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오늘 모의국회도 그런 차원에서 한 부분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농촌진흥청장 나승용입니다. 오늘 본 행사는 우리 6만여 학생 4-H 회원들이 국회라는 곳을 통해서 민주적인 의사결정 방법을 배우고 사람과 사회를 사랑하고 보듬는 방법을 터득하기 위해서 본 행사를 추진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우리 학생들이 사회와 지역사회 리더로 양성될 수 있도록 농촌진흥청에서는 최선을 다하여 후원하고 가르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하고 존경하는 학생 4-H 여러분, 그리고 이 자리에 함께하신 내빈 여러분, 정말 고맙습니다. 나승용 청장님, 하림의 김문국 회장님, 그리고 임수진 고문님을 비롯한 시도본부 회장님, 정말 고맙습니다. 특히 우리 4-H 지도교사협의회 백수근 회장님을 비롯한 지도교사 선생님들께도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특히 그리고 지금 국정감사 기간입니다만 우리 학생 4-H 청소년들을 축하와 격려를 해주시기 위하여 함께 해주신 홍영표 더불어민주당 원내대표님, 윤호중 사무총장님, 김두관 의원님, 오영훈 의원님, 그리고 김형년 의원님, 그리고 우리 농민단체를 대표해서 김지식 한농연 중앙회장님, 김인현 생활개선 회장님을 비롯한 우리 전직 김준기, 이홍기 회장을 비롯한 고문 여러분, 그리고 몸이 불편함에도 4-H 선배로서 이 자리에 함께해 주신 김철환 도의원님께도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여러분들이 우리 농촌뿐만 아니라 우리 대한민국의 미래를 열어나갈 미래의 지도자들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대한민국은 지금 많이 변화하고 있습니다. 우리 문재인 정부가 들어서고 나서 새로운 대한민국을 만들어가고 있고, 더군다나 우리 한반도의 평화가 이렇게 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이 대한민국을 이끌어 나갈 주역으로서.
더불어민주당의 사무총장을 맡고 있는 윤호중 의원입니다. 그 고문을 맡고 계신 임수진 선배님이 우리 이제 당의 이 활동을 오래 하신 선배님이신데 정말 여러 차례 우리 그 학생들을 꼭 격려해 줬으면 좋겠다 이런 부탁의 말씀이 있으셔서.